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머리 어떻게 해드리면 될까요?
생각해둔 거는 없긴 한데 학교에서 근무를 하는데 학생인 줄 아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좀 스타일 변신을 좀 해보고 싶어서.
지금 모발 두껍고 숱도 많으시고 그리고 약간의 곱슬기도 갖고 있으시기 때문에 그냥 펌만으로는 자연스럽거나 이렇게 컬을 넣더라도 이 뿌리 부분이라든지 이 컬 부분에는 약간씩 매직으로 잡아줄 수 있는 펌이 같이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, 두상 얘기를 하셨는데 고객님 약간 동그스름한 얼굴형이시잖아요.
아, 네. 음, 네, 네, 네,
볼륨이 이 정수리 쪽이라든지 이쪽으로 살아야지만 얼굴형이 갸름해 보이면서 예뻐 보일 것 같아요.
네. 음, 네,
그래서 뿌리펌을 정수리랑 이 옆쪽에는 들어가실 거고 볼륨을 세워서 이렇게 나오게끔.
네,
오른쪽에 이렇게 그루프로 말아드렸잖아요.
네.
이게 처지는 거 방지를 하면서 뿌리 볼륨 고정시키는 역할을 해요.
아,
보이세요? 이렇게 볼륨이 살짝 살고 있는 게.
아, 네, 네,
앞머리도 보면 이렇게 가르마를 탔을 때 쏟아지지 않아요? 앞으로.
네, 맞아요.
두상이 여기가 튀어나오고 앞쪽이 볼륨이 없어서 흐르기 때문에 조금 그런 게 느껴지실 거예요.
네. 음,
뿌리 볼륨을 살리면 두상이랑 높이가 맞으니까 흘러내리는 건 조금 방지할 수 있어요.
음,
풀펌만 했을 때에는 어쩔 수 없이 끝머리가 부스스하게 날려요.
음.
컬 끼는 목적이 아니라 부스스한 것만 잡아준다 개념으로 볼륨 살릴 때는
아, 약간 여기랑 여기랑 차이가.
지금도 느껴지세요?
네.
처음에는 예쁘게 말리지 않아도 돼요. 다 털어서 말리시고 물기가 어느 정도 반 이상 말랐을 때는 이제 가르마를 타서 방향을 나눠주시면 되는데 총 네 등분이에요. 뒤에 반, 그리고 옆에 반.
음,
그래서 방향을 잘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 뒤쪽 방향 같은 경우에는 앞쪽으로 돌려주시면 되고 이 옆에 같은 경우에는 뒤쪽이에요.
네.
한번 돌려보시겠어요?
이거는 이거는 뒤쪽으로고 이건 앞으로.
이렇게 앞쪽으로.
네.
그래서 저녁 때 머리를 감고 주무신다고 하셨잖아요.
네.
그럼 다 말리시고 이렇게 돌려서 말리잖아요.
네.
이걸 풀르지 말고 그대로 주무세요.
아, 네.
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볼륨 부분 다시 분무하셔서 볼륨 다시 세우시고 에센스를 바르면서 다시 풀어내시면 돼요. 한번 말려볼게요.
와.